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어, 함수 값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함수를 지난 시간에 어떻게 약속했는지 잘 기억을 하고 있나요? 자, y가 x의 함수라는 것은 두 변수 x, y에 대해서 x가 변함에 따라 y의 값이 하나씩 짝이 지어지는 그 관계를 어, 우리가 어, y가 x의 함수가 되는 관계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 이에 이어서 함수값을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죠. 이에 앞서서 함께 해보기 이 번 문제를 한번 읽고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자, 민준이는 하루에 우유를 삼백오십 밀리리터씩 마십니다. 자, 우유 백 밀리리터당 칼슘 함유량이 이백이십 밀리그램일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 봅시다. 자, 우유 일 밀리리터랑 칼슘 함유량은 이렇게 되겠죠. 자, 백분의 이백이십이 돼서 계산을 간단하게 하면은 이 점 이 엑스가 되죠. 이 식에 삼백오십을 대입하면은 얘는 칠백칠십이 되죠. 그래서 민준이는 칠백칠십 밀리그램을 마시게 되-, 그 칼슘을 마시게 되는 거죠. 자, 이와 같은 y가 x가 함수가 되는 관계가 있을 때 이거를 y는 에프엑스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여러분들, 어, 어떤 뭐 아이돌 그룹이 생각날 수도 있겠는데요. 그 아이돌 그룹도 마찬가지의 의미에서, 어, 생겨났다고 합니다. 이름을 지은 유래가, 어, 전혀 뭐 위화감 없습니다. 자, 요 에프엑스라는 게 함수죠. 함수처럼, 어, 다양한 모습들을 개성을 하나하나씩 다 보여주고 싶어서 그 멤버들이 다 저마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그런 걸 담고 싶으면 이제 y는 에프엑스와 같이 여기서 에프엑스를 따와서 그룹명을 에프엑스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죠. 자, 그러면 원래 본론으로 돌아가서, 자, 여기를 했는데 본론으로 돌아가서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x의 값에 따라 하나씩 정해지는 y의 값, 즉 에프엑스를 x에서의 함수값이라고 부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x가 삼백오십일 때의 함수값은 칠백칠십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를 y는 에프엑스를 이 점 이 엑스라고 하면은 에프 삼백오십은 칠백칠십 이렇게 되는데, 요것의 의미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요거의 의미는, 자, 민준이가 우유 삼백오십 밀리리터를 마실 때, 어, 그 우유의 칼슘 함유량이라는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어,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어, 그 다음 바로 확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음료수, 어, 사, 이천사백 밀리리터를 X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시려고 합니다. 한 사람당 마실 수 있는 음료수의 양을 Y 밀리리터라고 할 때 물음에 답해 봅시다. Y는 X의 함수인가? Yes. 자, 한 명 마시면 이천사백, 자, 두 명 마시면 천이백, 뭐 이렇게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식으로 나타내는 건 밑에 가서 한번 해봅시다. Y는 에프엑스 할 때 에프엑스는 x분의 이천사백 이렇게 되겠죠. 단 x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에프사를 계산하면 되겠죠. 에프사를 계산하면, 자, 에프사의 의미가 뭘까요? 자, x가 사일 때 네 명이 음료 이천사백 밀리리터를 마실 때 한 사람당 마실 수 있는 음료량이죠. 얘는 그래서 육백이 되는 거예요. 함수값은 육백이고 육백이 가진 의미는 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서술형 평가에 이런 걸 물어봤을 때 반드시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삼 번 문제도 우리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어떤 음료 가게에서는 고객이 구매한 금액의 칠 퍼센트를 기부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구매 금액을 엑스 원, 기부 금액을 와이 원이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일 번 y는 x의 함수인지 알아보고 극가락을 말하시오. 자, 일단 함수가 되죠. 함수가 되는 이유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봅시다. 구매 금액의 변화에 따라 기부 금액이 하나로 짝지어지죠. 예를 들면 구매 금액이 천 원인데 기부 금액이 에이원이었다가 비원일 수는 없잖아요. 그쵸? 자, 이런 관계를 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y는 에프엑스. 자, 그러면 구매 금액이 x고 그 다음에 칠 퍼센트를 기부한대요. 그럼 백분의 칠이죠. 그러면 영 점 영칠 엑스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F 만은 계산하면 만 곱하기 영 점 영칠 계산하면 얘는 칠천이 되죠. 자, 이것의 의미는 뭘까요? 자, 이것의 의미는, 자, 우리가 어, 음료 만 원을 구매한 것에 대한 기부되는 금액이 칠천 원이라는 의미죠. 어, 어때요? 이해가 잘 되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어, 그 다음 내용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일 학년 때도 어, 두 번 정도에 걸쳐서 이제 함수의 그래프, 그 다음에 통계서로 그래프를 살펴보았는데요. 자, 이와 같이, 이와 같은 맥락의 연장선상으로 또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합시다. 예를 들면 어, y는 에프엑스식이 이렇게 주어졌다고 합시다. 이때 x의 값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으로 변함에 따라서 y 값이 하나로 정해져서 함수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때 x, y로 이루어진 순서쌍을 좌표로 하는 점을 이렇게 쭉 하나씩 찍어서 나타낼 수가 있죠. 자, 이와 같이 함수 y는 에프엑스에서 x의 값과 그 값에 따라 하나로 정해지는 함수값 y의 순서상 x, y를 좌표로 하는 점을 좌표 평면 위에 모두 나타낸 것을 무엇이라고 하면요? 그 함수의 그래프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내용을 바탕으로 교과서의 문제 한번 어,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x의 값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일 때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첫 번째, 우리 요거를 제가 나타내 볼게요. 요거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이일 때는 어떻게 돼요? 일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 영일 때 삼, 여기 일일 때 사, 오 이렇게 되죠. 쭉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사. 자, 그럼 여기 이렇게 되겠죠. 처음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은 아, 여기 오가 돼야겠네요. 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영일 때는 자, 마이너스 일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영일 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다시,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다시요. 자, 여기 마이너스 이죠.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여기, 아, 여기 다시, 다시 그릴게요. 자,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면은 여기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를 바탕으로 이제 뒤에 있는 소단 학습 점검 문제 혹시 안 풀어봤으면 잠깐 일시정지하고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의 풀이를 보도록 하세요. 자, 이제 소단 학습 점검 문제 간단히 풀고 마무리합시다. 자, 다음 보기 중에서 y가 x의 함수인 것을 모두 고릅시다. 그리고 함수가 아닌 것은 그 까닭을 이야기합시다. 자, 한 개에 오백 원 하는 아이스크림 x개의 가격 와이 원. 얘는 짝이 지어지죠. 그 다음에 얘도 짝이 지어지죠. 근데 반면 얘는 짝이 안 지어져요. 키가 같아도 몸무게는 다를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어떤 사람이 백칠십일 센티미터인데 몸무게가 육십육 킬로그램일 수 있고 얘는 육십삼 킬로그램일 수도 있고 뭐 다르잖아. 자, 그래서 얘는 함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에프사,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을 각각 구하세요. 자, 그러면은 에프사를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삼 곱하기 사는 십이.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해보도록 하죠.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하면은 마이너스 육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에프사는 팔 나누기 사, 이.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이는 팔 나누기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어, 계산하시면, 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한번 볼까요? 희영이는 한 달에 팔백, 어, 밀리바이트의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요금제에 가입하였습니다. 희영이가 한 달 동안 사용한 데이터의 양을 X 밀리바이트, 남은 데이터의 양을 Y 밀리바이트라고 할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다음 표를 완성하고 y는 x의 함수인지 말하시오. 자, x가 오십 밀리바이트일 때 y는 팔백오십. 아, 팔백오십이면 칠백오십. 얘는 칠백. 자, 얘 육백오십, 육백, 오백오십, 오백. 이렇게 되겠죠. 자, 이와 같이 x의 변화에 따라서 y가 하나씩 짝이 지어지니까 얘는 함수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y는 에프엑스라고 할 때 에프엑스는 팔백 마이너스 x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러면 에프 사백오십은 팔백 마이너스 사백오십, 그러면 삼백오십이 되겠죠. 자, 삼백오십이고요. 자, 이 삼백오십이 요 에프 사백오십이 갖는 의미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써보도록 하죠. 자, 사백오십 밀리바이트를 의 데이터를 사용한 후에 남은 데이터의 양을, 어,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자, 어때요? 이해가 되었나요? 자, 이렇게 서술을 간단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번 문제를 읽어보도록 합시다. 함수 y는 fx, ax, 에프엑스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해서 에프오가 십삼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자, 이 말인 즉슨 여기 x에 대한 함수라는, x에 대한 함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 a라는 것은 여기 상수의 역할을 하고요. 얘가 변수가 된다는 거죠. 얘 y를 붙였다면 얘도 변수가 된다는 거예요. x에 따라 y가 변하는 관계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는 경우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변하는 관계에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에프오라는 것은 주어진 식에서 x가 오일 때의 함수값이 일 때의 함수값이 십삼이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이해 좀 잘 되셨습니까? 자, 이런 거 하나하나 맥락을 이해하면서 풀기를 저는 원합니다. 자, 그러면 에프오는 오 곱하기 에이 마이너스 이, 그러면 오 에이 마이너스 이죠. 얘가 십삼이래요. 그러면 일 차 방정식 푸는 거야 뭐 잘 하겠지. 그래. 그러면 오 에이는 십오가 돼서 a는 삼이 되겠죠. 자, a는 삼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함수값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일 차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To make you mine. Come into my heart and to my soul. The fire burns just like your love. You're an image of you. So come on into.